안녕하세요. 지오멘토입니다. 오늘은 학점은행제로 전공을 선택할 때 왜 경영학을 가장 많이 선택할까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핵심 이유를 아주 현실적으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학점은행제 과정을 고민 중이라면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바로 결정되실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학점은행제는 대학과 달리 학점을 취득할 수 있는 방법이 크게 네 가지가 있어요. 온라인 수업, 자격증, 독학사, 전적대 학점이죠. 이 네 가지를 얼마나 활용할 수 있느냐가 학위 취득이 속도를 결정을 하게 되는데, 경영학이 이 모든 루트와 호환성이 가장 좋은 전공입니다. 실질적으로 운영되는 과목이 많고 인정되는 자격증, 독학사로 대체되는 시험 과목까지 모든 과정에 대해서 많은 것들이 적용이 되기에 내가 빠르게 학위가 필요하신 분들은 경영학을 추천드리는 이유 중 첫 번째입니다. 두 번째는 난이도가 낮다는 점인데요. 이거는 교육원, 멘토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제 기준으로 설명을 드려볼게요. 경영학은 수요가 많은 만큼 과정의 필수사항인 과제, 시험, 토론에 대한 자료를 가지고 있습니다. 고득점의 성적이 필요한 편입, 대학원, 대졸자 전형 등 많은 노하우를 투입해 좋은 성적을 확보해드리고 있고, 과목 이수만 하셔도 되는 분들이더라도 쉽게 과목을 이수시켜드릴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활용성인데요. 학점은행제 경영학이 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빠르게 학위를 취득할 수 있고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 보통 입시 과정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이직 승진 준비 때문에 직장과 병행하시는 직장인분들이 경영학을 선택을 하실 거예요. 그런데 이 외에도 산업기사, 기사처럼 시험을 보는 데 있어 응시 자격이 필요한 과정에서도 경영학이 대부분 유사직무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모든 곳에서 웬만하면 경영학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는 사람마다 수행하는 이유가 다 다릅니다. 입시 또는 회사 이직 승진을 하기 위해, 산업기사, 기사 시험을 보기 위해, 아니면 자기개발 등 제가 어떤 상황이든 상관없이 학생 개인에 맞춰 최적의 플랜을 작성해드리고 그에 맞는 과제 시험 토론 참고 자료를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학점은행제가 처음인데 혼자 과정을 진행을 하시면 실수가 날 확률이 매우 큽니다. 그래서 좋은 멘토를 선택을 하시는 게 학점은행제의 첫 번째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저는 학사님께서 최대한 과정을 쉽게 이룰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 궁금하신 게 있거나 진행을 희망하신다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빠르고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